자, 집터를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. 어이구야, 오늘 아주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시원합니다. 자, 이렇게 숲, 저기 숲 터널이 보이는데, 어, 절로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, 그런 아주 뒷동산이 뒤에 딱 받쳐주고 있는 그런 터가 되겠습니다. 어, 제법 넓어요. 어, 이백 평이 더 될 것 같은데 아직 정확하게 정리가 되질 않았어요. 몇 평으로 잘라지는지. 저 아랫집을 지으면서 아마 이렇게 경계를 했는데 요게 몇 평이 될지는 이제, 어, 요게 진행되는 걸 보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 자, 아이고 여기도 좋네요. 자, 자연 속에 쏙 파묻혀 있는 그런 집터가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집을 하나 이렇게 앉히면 얼마나 이쁠까요? 자, 뒤로는 저렇게 저 보십시오. 자작나무 숲이 저렇게 있죠. 아, 좋습니다. 아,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요것도 어, 여기가 뭔가요? 이게 연못인가? 아, 여기도 물골이 있습니다. 어, 요거 잘 이용하시면 이것도 아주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아요. 위에서 물골이 형성이 돼 있어요. 지금 양쪽으로 어, 석축을 쌓아 가지고 물이 흐르게 돼 있네요. 어, 연못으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죠. 자, 좋습니다. 자, 요것도 자세한 내용들 정리되는 대로 자, 설명글이나 자막으로 표시를 해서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 부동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